안녕하세요. 똑순이 은쌤입니다. 휴대폰 배터리 너무 빨리 닳아서 하루에도 몇 번씩 충전하셨던 분들 계시죠? 특히 외출하셨을 때 이십 퍼센트 남았다고 뜨면 괜히 마음이 조마조마해지고요. 많이들 배터리를 바꿔야 하나? 새 폰을 사야 하나 고민하시는데요. 사실 삼성 스마트폰에는 이런 불편을 꽤 줄여주는 꼭 알아두셔야 할 설정들이 숨어 있습니다. 오늘은 배터리 사용 시간을 정말 두 배까지 늘릴 수 있는 일곱 가지 설정 방법을 차근차근 알려드릴 거예요. 이거 모르시면 솔직히 계속 손해보시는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설정 메뉴가 복잡해서 못하셨던 분들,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면 누구나 따라하실 수 있게 설명해 드릴 테니 편하게 보고 따라와 주세요. 충전 스트레스 오늘 확실히 줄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설정입니다. 오늘은 필요 없는 앱이 스마트폰 메모리에 계속 상주하면서 배터리를 잡아먹는 걸 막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이걸 안 해두면 잘 안 쓰는 앱도 계속 켜져 있는 상태가 돼서 배터리가 훨씬 빨리 닳고 스마트폰이 느려지기도 합니다. 이제 화면 여는 것부터 차근차근 함께 해볼게요. 먼저 스마트폰 화면을 위에서 아래로 살짝 내려서 상단 알림창을 여세요. 여기서 오른쪽 위에 있는 톱니바퀴 모양 아이콘을 눌러서 설정으로 들어갑니다. 설정 화면이 열리면 배터리 및 디바이스 케어를 찾아서 눌러주세요. 그 다음에 메모리라는 메뉴를 누릅니다. 여기서 아래쪽을 보시면 메모리 상주 앱이라는 항목이 있습니다. 이걸 눌러주세요. 메모리 상주 앱은 스마트폰이 꺼지지 않도록 백그라운드에서 항상 대기하는 앱들입니다. 필요한 앱이 몇 개 정도는 있어야 하지만 너무 많으면 배터리 소모가 커지고 휴대폰이 느려질 수 있어요. 화면에 보시면 상주 앱 목록이 나올 거예요. 여기서 자주 안 쓰는 앱을 체크 표시로 선택해 주세요. 예를 들어 은행 앱이나 잘 안 쓰는 보안 앱, 쇼핑 앱 같은 건 상주할 필요가 없는 경우가 많습니다. 체크하셨으면 화면 맨 아래에 초절전 상태로 전환이라는 파란 버튼이 보이실 거예요. 이 버튼 꼭 눌러주세요. 이렇게 하면 선택한 앱들이 초절전 상태로 바뀌면서 더 이상 백그라운드에서 계속 켜져 있지 않게 됩니다. 배터리 소모를 확 줄일 수 있고 스마트폰도 훨씬 가벼워지고 빨라집니다. 꼭 한번 해보시고 배터리 사용 시간을 늘려보세요. 두 번째 설정입니다. 이번에는 스마트폰의 자동 최적화 기능을 설정하는 방법을 알려드릴 거예요.
이 기능을 켜두면 스마트폰이 정해진 일정에 맞춰 스스로 껐다 켜지면서 불필요하게 켜져 있던 앱들을 모두 종료해 줍니다. 배터리도 덜 잡아먹고 스마트폰 속도도 한결 빨라집니다. 스마트폰을 며칠이고 한 번도 안 끄면 앱이 계속 켜져서 배터리가 빨리 닳고 느려지기 쉽습니다. 자동 최적화를 켜두면 이걸 자동으로 해결할 수 있어요. 자, 함께 차근차근 해볼게요. 먼저 스마트폰 화면을 위에서 아래로 살짝 내려서 상단 알림창을 여세요. 오른쪽 위 톱니바퀴 모양 아이콘을 눌러서 설정으로 들어갑니다. 설정 화면에서 배터리 및 디바이스 케어 메뉴를 눌러주세요. 화면 아래쪽을 보면 자동 최적화라는 메뉴가 있습니다. 이걸 눌러주세요. 자동 최적화 화면이 열리면 자동으로 다시 시작이라는 옵션이 나옵니다. 이걸 켜주세요. 그리고 요일과 시간을 선택할 수 있는데요. 주무시는 새벽 시간대로 맞춰두면 밤에 알아서 껐다 켜져서 전혀 불편하지 않습니다. 이 기능을 켜두면 스마트폰이 주기적으로 새로 켜지면서 백그라운드에서 켜져 있던 앱들을 모두 종료하고 메모리를 깔끔하게 비워줍니다. 배터리 낭비도 줄고 스마트폰이 늘 쾌적하게 유지됩니다. 한 번만 설정해 두면 이후에는 자동으로 관리해 주니까 정말 편리합니다. 세 번째 설정입니다. 이번에는 다크 모드와 화면 밝기 최적화 설정하는 방법을 알려드릴 거예요. 이걸 켜두면 화면에서 나가는 빛을 줄여서 배터리 소모를 확실히 줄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눈의 피로도 덜어주니까 어르신들이 쓰시기에 훨씬 편안해집니다. 먼저 화면을 위에서 아래로 살짝 내려서 상단 알림창을 여세요. 오른쪽 위 톱니바퀴 모양 아이콘을 눌러서 설정으로 들어갑니다. 설정 화면에서 디스플레이 메뉴를 찾아서 눌러주세요. 여기서 가장 먼저 보이는 게 라이트 모드와 다크 모드입니다. 다크 모드를 선택해 주세요. 화면이 어두워지면서 글씨는 밝게 보여서 눈이 훨씬 편안해집니다. 그리고 화면의 전력 소모가 줄어들어서 배터리도 훨씬 덜 닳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중요한 설정이 있습니다. 밝기 부분을 보시면 밝기 최적화라는 항목이 있습니다. 이걸 켜두면 주변 빛에 맞춰서 화면 밝기를 자동으로 조절해 줍니다.
밖에서는 밝게, 실내에서는 살짝 어둡게 바꿔주니까 배터리를 아끼고 눈도 편합니다. 처음에는 화면이 조금 달라 보여서 낯설 수 있지만 며칠만 써보시면 눈이 편하고 배터리가 훨씬 오래가는 걸 느끼실 거예요. 네 번째 설정입니다. 이번에는 백그라운드에서 앱이 몰래 켜져서 배터리를 잡아먹는 걸 막는 방법을 알려드릴 거예요. 스마트폰에서 앱을 닫았다고 생각해도 사실 뒤에서 계속 켜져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걸 자동으로 제한해 두면 배터리 사용 시간을 훨씬 늘릴 수 있어요. 자, 화면 여는 것부터 같이 해볼게요. 먼저 화면을 위에서 아래로 살짝 내려서 설정으로 들어갑니다. 설정 메뉴에서 배터리 및 디바이스 케어를 눌러주세요. 그 다음 배터리 메뉴를 선택합니다. 여기서 백그라운드 앱 사용 제한이라는 항목을 찾으세요. 이걸 눌러주세요. 가장 위에 사용하지 않는 앱을 절전 상태로 전환이라는 스위치가 보이실 거예요. 이걸 꼭 켜주세요. 이 기능을 켜두면 자주 안 쓰는 앱이 스스로 절전 상태로 바뀌어서 뒤에서 몰래 켜지지 않게 막아줍니다. 배터리를 훨씬 아낄 수 있어요. 그리고 아래쪽을 보시면 절전 상태 앱과 초절전 상태 앱이라는 항목이 나옵니다. 이걸 누르시면 어떤 앱이 절전으로 지정되어 있는지 볼 수 있어요. 혹시 자주 안 쓰는데도 절전 상태에 안 들어간 앱이 있으면 여기서 직접 추가해 주셔도 좋습니다. 쇼핑 앱, 게임 앱, 뉴스 앱처럼 꼭 알림이 필요하지 않은 앱은 절전 상태로 바꿔두면 좋습니다. 카카오톡이나 문자처럼 꼭 알림을 받아야 하는 앱은 그냥 두셔도 괜찮습니다. 이건 필요할 때마다 선택적으로 관리하시면 돼요. 이 설정만 해두셔도 불필요한 배터리 소모가 정말 많이 줄어듭니다. 폰이 더 오래가고 충전 스트레스도 확 줄어듭니다. 처음 보실 때 메뉴가 조금 생소할 수 있지만 천천히 따라하시면 누구나 하실 수 있으니까 꼭 한번 해보세요. 다섯 번째 설정입니다. 이번에는 절전 모드를 활용해서 배터리를 아끼는 방법 알려드릴 거예요. 배터리가 빨리 닳아서 하루에도 몇 번씩 충전하셨던 분들에게 정말 유용한 기능입니다. 이걸 켜두면 스마트폰이 불필요한 기능을 자동으로 줄여서 배터리를 훨씬 덜 먹게 해줍니다. 먼저 스마트폰 화면을 위에서 아래로 살짝 내려서 설정으로 들어갑니다. 그 다음 배터리 및 디바이스 케어를 찾아서 눌러주세요. 배터리 메뉴를 선택합니다.
여기서 절전 모드를 눌러주세요. 화면이 열리면 사용 안함이라고 되어 있는 스위치를 켜주시면 됩니다. 절전 모드를 켜면 아래쪽에 나오는 옵션들이 자동으로 활성화됩니다. 이렇게 하면 스마트폰이 평소보다 훨씬 배터리를 덜 쓰게 됩니다. 특히 외출 중이나 충전할 수 없는 상황에서 켜두시면 정말 유용합니다. 또 아래쪽 앱 및 홈 화면 제한 옵션은 필요하신 분들은 추가로 켜두셔도 됩니다. 이건 선택한 앱만 사용하도록 제한해서 배터리를 더 절약할 수 있는 기능이에요. 하지만 화면 구성이 달라지고 사용이 제한되니까 필요한 분들만 선택하시면 됩니다. 여섯 번째 설정입니다. 이번에는 위치, GPS 사용을 관리해서 배터리를 아끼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스마트폰에서 위치 기능이 켜져 있으면 앱들이 내 위치를 계속 확인하면서 배터리를 많이 사용하게 됩니다. 특히 필요하지 않을 때 켜두면 배터리가 훨씬 빨리 닳아요. 먼저 화면을 위에서 아래로 살짝 내려서 상단 알림창을 여세요. 여기서 위치라고 쓰인 아이콘을 찾아보세요. 보통 지도핀 모양처럼 생겼습니다. 이 아이콘이 파랗게 켜져 있다면 현재 위치 기능이 켜져 있는 상태입니다. 필요하지 않을 땐 한번 눌러서 끄기로 바꿔주세요. 이렇게만 해도 위치를 계속 잡는 걸 멈춰서 배터리 소모를 줄일 수 있습니다. 또 더 자세하게 관리하고 싶으신 분들은 설정으로 들어가 보세요. 톱니바퀴 모양 아이콘을 눌러서 설정 앱을 열고 위치 메뉴를 찾아주세요. 여기서 앱 권한을 누르시면 어떤 앱이 위치를 사용하는지 한눈에 볼 수 있습니다. 자주 쓰지 않는 앱이 항상 위치를 사용하도록 되어 있다면 앱을 눌러서 앱 사용 중에만 허용이나 허용 안함으로 바꿔주세요. 이렇게 설정해 두면 앱들이 몰래 위치를 계속 확인하지 않아서 배터리를 훨씬 아낄 수 있습니다. 또 개인정보 보호에도 도움이 됩니다. 설정이 조금 생소해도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일곱 번째 설정입니다. 이번에는 애니메이션 효과를 줄여서 배터리를 절약하는 방법을 알려드릴 거예요. 스마트폰 화면이 전환되거나 열릴 때 부드럽게 움직이는 애니메이션 효과가 있는데요. 이게 보기엔 이쁘지만 배터리도 조금씩 잡아먹고 스마트폰 속도를 늦추기도 합니다. 이 효과를 줄어두면 배터리도 덜 쓰고 눈의 피로도 줄어듭니다. 먼저 설정 앱을 열어주세요.
설정 메뉴가 열리면 접근성을 찾아서 눌러주세요. 그 다음 시각 향상이라는 항목을 누르시면 됩니다. 여기서 애니메이션 줄이기라는 옵션이 보일 거예요. 이 스위치를 켜주세요. 이걸 켜두면 화면이 전환될 때 움직임을 간단하게 줄여서 스마트폰이 더 빠릿하게 반응하고 배터리 소모도 조금 더 줄일 수 있습니다. 특히 눈이 피로하거나 화면 전환이 정신없다고 느끼셨던 분들에게도 아주 좋아요. 처음에는 조금 단순해 보일 수 있지만 며칠만 써보시면 훨씬 편하고 배터리가 오래가는 걸 느낄 수 있을 거예요. 보너스 팁입니다. 이번에는 무선 배터리 공유 기능을 알려드릴 거예요. 이 기능은 내 스마트폰을 보조 배터리처럼 써서 다른 스마트폰이나 무선 이어폰, 스마트워치까지 충전할 수 있게 해줍니다. 특히 가족이나 친구 폰이 갑자기 꺼질 것 같을 때, 내 무선 이어폰 배터리가 다 됐을 때 유용하게 쓰실 수 있어요. 자, 이제 같이 설정해 볼게요. 먼저 설정 앱을 열어주세요. 설정 메뉴가 열리면 배터리를 찾아서 눌러주세요. 휴대폰 버전에 따라 배터리가 디바이스 케어 메뉴 안에 있을 수도 있습니다. 배터리 화면에서 아래로 조금만 내려보시면 무선 배터리 공유라는 항목이 나옵니다. 이걸 눌러주세요. 무선 배터리 공유 화면이 열리면 사용 안함이라고 되어 있는 스위치를 켜주세요. 이제 내 스마트폰이 다른 기기를 충전할 준비가 된 상태입니다. 충전하고 싶은 스마트폰이나 무선 이어폰 케이스, 스마트워치 뒷면을 내 스마트폰 뒷면에 딱 맞춰서 붙여주세요. 그렇게 하면 내 스마트폰의 배터리가 다른 기기로 무선으로 넘어가서 충전이 됩니다. 스마트폰 케이스를 끼운 상태에서는 연결이 잘 안 될 수 있으니 가능하면 케이스를 빼고 붙여주시면 좋아요. 이 기능은 급할 때 정말 요긴합니다. 배터리가 없어서 곤란할 때 서로 나눠 쓸 수 있는 기능이니까 한번 꼭 설정해 두시고 필요할 때 활용해 보세요. 정말 든든한 보조 배터리가 되어줍니다. 오늘은 배터리 사용 시간을 훨씬 늘릴 수 있는 일곱 가지 설정과 보너스 팁까지 함께 알려드렸습니다. 하나하나 따라해 보시면 배터리 걱정이 정말 줄어드실 거예요. 특히 충전을 자주 못 하시는 분들이나 외출이 잦으신 분들에게는 큰 도움이 될 겁니다. 영상 보시면서 천천히 하나씩 따라해 보시면 누구나 쉽게 바꿀 수 있습니다. 오늘 내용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버튼 한번 눌러주시고요. 혹시 더 궁금하신 점이나 필요한 주제가 있으면 댓글로 편하게 남겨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똑순이 은쌤이었습니다. 다음에도 유용한 정보로 또 찾아뵙겠습니다.